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3월 21일입니다. 오늘 읽을 리바이블 본문은 사무엘상 24장에서 26장까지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오늘은 25장의 말씀을 같이 볼 텐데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아비가일입니다. 다윗도 나발도 조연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아비가일입니다. 25장 전체는 아비가일이 등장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다윗도 아비가일을 만나기 전과 아비가일을 만난 이후의 모습으로 달라지게 됩니다. 21절에서 22절에 나와 있는 다윗의 모습은 아비가일을 만나기 전의 모습입니다. 한번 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21절부터 다윗은 단단히 벼르고 있었다. 내가 저 광야에서 그에게 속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켜주어 그의 모든 재산 가운데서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였으나 그것이 모두 헛된 일이었다. 그는 나에게 선을 악으로 갚았다. 내가 내일 아침까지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남자들을 하나라도 남겨둔다면 나 다윗은 하나님께 무슨 벌이라도 받겠다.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없었던 굉장히 과격하고 분노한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분노했던 이유는 그가 바란 광야에 있는 동안에 그가 주변에 있었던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그의 큰 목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옆에서 잘 돌봐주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동들을 지켜주고 그 주변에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이 침범하지 않도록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도 밤이나 낮이나 잘 돌봐주는 그로 말미암아 선으로 베풀었던 것입니다. 큰 잔치가 되었을 때 다윗이 그 나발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다윗을 생각해서 먹거리를 좀 주십시오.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을 완전히 무시해버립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한테 내가 뭘 주겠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즘은 종들이 모두 저마다 주인에게서 뛰쳐나간 세상이 되었다. 도대체 다윗이라는 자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그런 자들한테 내가 음식을 주겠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노한 다윗이 나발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나발뿐만이 아니라 그 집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아비가일을 만난 이후입니다. 32절에서 35절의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오늘 그대를 보내어 이렇게 만나게 하여 주셨으니 주님을 찬양드리오. 내가 오늘 사람을 죽이거나 나의 손으로 직접 원수를 갚지 않도록 그대가 나를 지켜주었으니 슬기롭게 권면하여 준 그대에게도 감사하오. 하나님이 그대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오. 그대에게 아무런 해도 입히지 못하도록 나를 막아주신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분명하게 말하지만 그대가 급히 와서 이렇게 나를 맞이하지 않았더라면 나발의 집안에는 내일 아침이 밝을 때까지 남자는 하나도 살아남지 못할 뻔하였소. 그리고 다윗은 그 여인이 자기에게 가져온 것들을 받고서 이렇게 말하였다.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시오. 내가 그대 말한 대로 할 터이니 걱정하지 마시오. 조금 전에 읽었던 21장에서 22장에 있었던 다윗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비가일을 만난 이후에 차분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처분을 맡기는 여유를 찾게 됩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차분한 다윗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아비가일이 했던 이야기가 24절에서부터 31절까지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 본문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비가일이 다윗의 발 앞에 엎드려 애원하였다. 죄는 바로 나에게 있습니다. 이 종이 말씀드리는 것을 허락해 주시고 이 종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장군께서는 나의 몹쓸 남편 나발에게 조금도 마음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정말 이름 그대로 못된 사람입니다. 이름도 나발인데다 하는 일도 어리석습니다. 그런데다가 장군께서 보내신 젊은이들이 왔을 때에는 내가 거기에 있지 않아서 그들을 만나지도 못하였습니다. 장군께서 사람을 죽이시거나 몸소 원수를 갚지 못하도록 막아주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도 살아계시고 장군께서도 살아계십니다. 장군님의 원수들과 장군께 해를 끼치려고 하는 자들이 모두 나발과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가져온 이 선물은 장군님을 따르는 젊은이들에게 나누어 주시라고 내가 가져온 것입니다. 이 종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군께서는 언제나 주님의 전쟁만 하셨으니 주님께서 틀림없이 장군님의 집안을 영구히 세워주시고 장군께서 사시는 동안 평생토록 아무런 재난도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가 일어나서 장군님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일이 있더라도 장군님의 생명은 장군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이 생명 보자기에 싸서 보존하실 것이지만 장군님을 거역하는 원수들의 생명은 주님께서 돌팔매 던지듯이 팽개쳐버릴 것입니다. 이제 곧 주님께서 장군께 약속하신 대로 온갖 좋은 일을 모두 베푸셔서 장군님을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세워주실 터인데 지금 공연히 사람을 죽이신다든지 몸소 원수를 갚으신다든지 하여 왕이 되실 때 후회하시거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처럼 좋은 일을 장군께 베풀어 주시는 날 이 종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차분한 이야기고 얼마나 사람들을 화평하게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아비가일처럼 사람들을 화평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상대방의 분노를 가라앉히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도록 격려해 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야말로 평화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결혼을 앞두고 있는 사람에게 이 사람 결혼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대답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그 사람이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말을 예쁘게 하고 착하게 하는 사람은 결혼한 이후에도 착하게 대하고 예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이 어떤지, 내 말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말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오히려 분노하게 하고 이성을 잃어버리게 하고 마음을 흔들어 놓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우리의 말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비가일처럼 사람들을 화평할 수 있게 하는 사람, 분노를 가라앉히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격려할 수 있는, 예쁜 말을 품을 수 있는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흥분했지만 분노했지만 과격했지만 아비가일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차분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런 아비가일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평케 하고 분노를 가라앉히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할 수 있도록 격려할 수 있는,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아비가일 같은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에게 화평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일상이 되는 교회가 되어서 결정적인 순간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코로나19로 인해서 육체적으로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빨리 이것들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더욱 친해지고 우리의 신앙의 근본으로 돌아갈 수 있는 멋진 3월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March ad fontes.